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아스날이 첼시 홈에서 3대2 승리를 거두면서 카라바오컵 결승 진출 아주 유리한 위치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목소리를 약간 스푼 라디오 느낌으로 하는데 목이 나갈까봐 그렇다는 거 이해를 해주시고요. 이제 경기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일단 저는 로세니어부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로세니어가 찰튼전에서는 대승을 거뒀지만 그때는 이제 약팀이었으니까 아스날 같은 강팀 상대로 어떻게 할까 했는데 저는 일단 가장 크게 느꼈던 건 첼시 경기가 좀 재밌어졌다고 느꼈어요. 마레스카 때보다 훨씬 더 박진감 넘치고 에너제틱하고 템포도 좀 빠르고 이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찰튼전 할 때는 완전히 눌러놓고 이제 주도적으로 플레이하는 느낌이 있었는가 하면 이제 아스날 같이 오히려 상대가 주도권을 가져가려고 하는 팀일 때는 또 속공이나 역습 이런 것도 템포 높게 잘 가져가서 전 긍정적으로 봤고요. 로세니어 얘기는 또 추가적으로 제가 다른 영상으로도 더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승리한 아스날을 먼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래서 아스날을 어려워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래서 아스날이 강팀이다. 사실 오늘 아스날이 전반전에 코너킥으로 득점하고 나서도 사실 첼시가 좋은 경기력 보여주면서 분위기 넘어갈 뻔했는데 수비수들의 좋은 수비, 그 다음에 케파의 선방 이런 것들로 한번 그 흐름을 이겨내고 또 그렇게 이겨내고 나서 후반전 넘어와서 요케레스의 득점으로 또 한번 분위기를 꺾어냈는데 또 가르나초가 따라오니까 분위기 또 첼시 쪽으로 넘어가다가 또 한번 다시 수비맨디의 득점으로 바꿔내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스날이 그러니까 이 넘는 게 되게 힘든 팀이다. 되게 단단한 팀이고 아스날을 잡는다? 그러니까 이긴다? 이게 상당히 어려운 팀이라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런 팀이 강팀이죠. 오뚜기처럼 넘어갈 것 같으면서도 다시 넘어갈 것 같으면서도 다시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스날이 왜 지금 강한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 잘 잡으면서 올려간다 이런 느낌 많이 받았고요. 요케레스 얘기 안 할 수 없겠죠. 오늘 경기 요케레스 글쎄요, 번리전 되게 45분 좋았었잖아요. 그거 이상? 저는 뭐 이 잉글랜드 팀과 하는 요케레스의 퍼포먼스 중에서 가장 인상 깊은 경기가 이번 경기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일단 전반전에도 오늘 뭐 움직임이 조금 더 적극적이었다고 해야 될까? 빈 공간 있으면 계속 띄워주려고 하고 이런 부분들이 저는 되게 인상 깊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산체스의 실수가 있긴 했지만 어쨌든 간 요케레스가 득점을 했고 그 득점하고 나서부터는 요케레스의 플레이가 전체적으로 개선된 느낌이 났어요. 그래서 이런 말씀 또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요케레스, 왜 요케레스? 죄송합니다. 요케레스를 그동안 욕했던 거 반성합니다. 오늘은 그 정도로 잘했고요. 그 골이 진짜 공격수한테는 보약이에요. 그러니까 골 넣고 나서 등지고 버티는 거, 그리고 기본기에 관련된 부분, 터치 같은 것도 발에 잘 붙여서 그렇게 플레이를 하고요. 요케레스가 일단 박스 안에서 좀 많이 움직여줘요. 수비멘디 득점할 때도 그 메리노가 공 잡고 있을 때 원래 요케레스가 가만히 서 있는 빈도가 저는 많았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수비멘디 득점할 때는 또 대각선으로 움직여주면서 센터백 끌어당긴 뒤에 자기가 몸이 더 공을 먼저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다 보니까 등지고 잘 내줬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 하베르츠가 되게 많이 했었던 거잖아요. 박스 안에서 대각선으로 뛰어주면서 이 센터백을 수비 중요 지역에서 사이드까지 끌어당기는 그런 거 하베르츠가 되게 잘했었는데, 요케레스가 그렇게 끌어당기면서 등지고 리턴 내주니까 수비멘디가 왼발로 접고 접을 수 있는 공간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죠. 사실 요케레스가 더 쓰임을 받으려면 어쨌든 적극성 있게 더 뛰어줘야 된다. 오늘은 그런 거에 대한 힌트를 충분히 얻을 수 있는 움직임이었다. 그렇게 느꼈고, 그 다음에 뭐 그 이후 장면에서도 그냥 박스 안에서 그 힘이 너무 세다 보니까 뭐 센터백 두세 명이랑 같이 넘어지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건 또 요케레스만 보여줄 수 있는 장기다. 그래서 이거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요케레스가 맨 처음에 영입할 때 약간 약한 팀 상대로는 요케레스, 강팀 상대로는 하베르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오늘 하는 거 보니까 요케레스가 첼시 상대로도 이런 느낌으로 게임하면 강팀 상대로도 경쟁력 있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의미 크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한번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살리바 얘기 안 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저는 아르테타 얼굴만 보면 웃긴 게, 이번에 첼시전 전에 컨퍼런스에서 살리바하고 트로사르 세모다, 안 나올 수도 있다 했는데 이 두 명이 나와가지고 또 경기에서 되게 좋았거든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아르테타 얼굴 보면 조금 웃음이 나오는 게 있는데, 어쨌든 살리바가 나와서 이제 첼시 압박 대처하는 모습이라든지 순수 수비력, 그 다음에 오늘 앞쪽으로 전개해주는 패스들도 괜찮은 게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공격수 같은 슈팅까지 해가지고 왜 아스날의 주전 센터백이 살리바인지 제대로 보여줬던 경기였다. 저는 이 부분도 포인트로 삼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수비 얘기를 더 해보자면 스켈리라는 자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팀버를 왼쪽에다가 선발 출전시킨 게 저는 요것도 아르테타가 신경을 좀 잘 쓴 포인트 같아요. 어쨌든 스켈리가 요새 그렇게 좋지 않고 팀버가 아스날에서는 수비력이 좋은 풀백이다 보니까 뭐 이스테방이나 네투가 나왔을 때 그런 1대1 돌파를 좀 대비하기 위해서 그런 거를 세팅을 해놓지 않았나 해서 요런 약간의 디테일도 전 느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산체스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첼시 골키퍼. 오늘 경기 봤을 때 산체스가 전반전에 보면은 원래라면, 그러니까 마레스카 때라면 롱킥을 차려고 하는 상황인데 오늘 경기는 최대한 그 롱킥을 참을 때까지 참아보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앞쪽에 있는 볼란치한테 패스를 하려는 그런 지시를 저는 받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솔직히 미스도 많았죠. 근데 이런 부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감독이 지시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미스를 해봐야 는다고 생각을 하고, 원래 산체스 이번 시즌 보시면 그런 킥미스 같은 거는 거의 없었던 선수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의도적으로 감독이 너 실수해도 돼, 계속 해봐, 요런 주문을 넣는 것 같았고, 이게 이제 생각하는 것보다 아스날의 압박이 너무 좋아서 좀 전반전에는 그런 것들이 커팅당했던 느낌이 있죠. 일단은 라이스하고 수비멘디가 그 위쪽에서 누르면서 커팅하는 퀄리티는 리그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안 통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런 부분들은 또 다른 팀한테는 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로세니어가 노리는 거는 상대가 이제 압박을 올리든 말든 볼란치한테 준 다음에 거기로 이제 좀 빨아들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빨아들여서 빠르게 벌려놓은 윙어들한테 전환. 그래가지고 어택. 저는 요런 특성은 약간은 데제르비가 23, 24 때 브라이튼에서 보여줬던 그런 특성이랑 좀 비슷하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근데 산체스는 오늘 사실 킥보다는 저는 손으로 하는 게 아쉬웠다고 생각을 해요. 산체스가 그동안은 공중볼 대처 되게 잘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코너킥에서는 약간은 그 떨어지는 지점을 잘못 체크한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 요케레스 득점에서는 뭐 산체스의 실수가 비중이 많이 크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체스는 어쨌든 이 실점에 좀 비중이 크다 보니까 오늘 전체적으로는 좀 아쉬운 경기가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로세니어 볼에서 저는 또 엔조가 날개를 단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카이세도의 느낌과는 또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찰튼전에서는 카이세도 그 다음에 산투스 서로 이렇게 공을 주고받고 하면서 짧은 빌드업을 위주로 플레이를 했다면, 엔소는 그 어떤 2.5선 정도 되는 자리에서 넓은 시야를 바탕으로 넓게 넓게 오픈해주는 패스가 되게 좋아요. 근데 저는 그런 것들을 엔소한테 많이 시켜주다 보면 이 첼시의 2선도 따라서 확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스쿼드 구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오늘 엔소가 그런 끌어당기고 한 번에 공간 쪽에 떨구는 그런 패스들이 저는 되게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카이세도, 엔소, 산투스 이렇게 좀 번갈아 가면서 좀 기용을 하면은 저는 그런 부분들을 더 극대화할 수 있겠다. 그래서 요런 볼란치에서 특성, 그러니까 볼란치의 특성은 또 로세니어 볼에서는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소가 또 새로운 황태자가 될 수 있을까? 이런 느낌이 저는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수비멘디, 라이스 다 좋았는데 수비멘디 한번 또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수비멘디는 수비형 미드필더지만 저는 8번 위치까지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기본적으로 이 기본기가 너무 탄탄해요. 특히 왼발 사용에 있어서 패스하는 거나 첫 터치할 때 몸 열어놓을 때 왼발로 잡아놓는 것들, 이런 것들은 그동안의 아스날에서 보여줬을 때도 상당히 깔끔하다라고 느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왼발 사용에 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앞쪽으로 올라가도 뭐 왼발 슈팅각, 오른발 슈팅각 다 활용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위치상으로는 처음에 나올 때는 라이스보다 낮은 위치에서 뛰지만 그래서 이 수비멘디의 어떤 간헐적인 박스 침투가 더 위력적인 것 같다라는 느낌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수비멘디 사실 이번 경기만 박스 침투 잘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경기 그 상대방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빌라전이었나? 그때 이제 외데고르의 패스를 받아서 수비멘디가 득점할 때도 이 박스 침투하고, 그리고 이번 경기도 이제 박스 앞에서 왼발 결정적인 슈팅을 했는데 저는 그 슈팅도 슈팅인데 그 전에 왼발로 접어서 슈팅각 만드는 거, 이게 아주 좋았다. 그냥 공격수 냄새가 완전히 났다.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고요. 그러니까 그게 왜 어려운 거냐면 사실 여러분들 아무리 약발을 잘 쓰는 선수라도 저는 슈팅은 약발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약발 이전에 그렇게 미세한 강도로 슈팅 각을 만드는 터치를 하는 건 난이도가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또 왼발로 여러 번 터치해서 슈팅을 한다는 건 약발을 되게 잘 쓴다는 거예요. 수비멘디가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칭찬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메리노는 그동안은 미드필더에서 좀 아쉬웠잖아요. 오늘 경기 메리노는 미드필더에서 그래도 나름 1인분 이상은 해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깔끔했던 활약, 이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로세니어 감독 조금만 더 얘기를 해보면 사실 부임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두 게임밖에 안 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자신의 색깔을 내고 있다는 저는 느낌 많이 들어요. 오늘 경기는 찰튼전이랑 약간 달랐던 게 뭐냐면 찰튼전에는 하토를 약간 왼쪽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사용했다면 오늘 경기는 이제 라이트백을 거의 윙어처럼 올리는, 근데 이제 저는 한 가지 좀 신선 내지는 의외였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올라갔던 선수가 아챔퐁이었다. 아챔퐁은 사실 그렇게 공격적인 역할을 해본 적도 없고 그 다음에 라이트백이 올라가는 느낌이라기보단 아챔퐁은 센터백이었다 보니까 아챔퐁이 뭐 앞으로 나가서 역할들을 잘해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전진은 나름 괜찮게 하더라고요. 근데 뭐 앞쪽에서의 뭐 세밀한 디테일 이런 것들은 당연히 성장을 해야 되지만 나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아챔퐁이 한 50 몇 분쯤에 교체로 나갔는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약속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포백 중에 한 자리인데 거의 윙어 자리까지 높게 올라가면 왔다 갔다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뛰는 거리가 늘어날 건데 그러면 당연히 체력 소모도 늘어날 테고, 그래서 로세니어 감독이 그렇게 되면은 후반에 퍼질 수 있으니까 너한테는 50 몇 분 내지는 60분 정도 부여할 거니까 60분에 체력 100% 다 쓰고 나와, 뭐 이런 식으로 약속이 됐던 것 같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 하나하나 생각하면 로세니어가 꽤 빠르게 그래도 좀 해보려고 하는 것 같다, 준비 같은 것도 괜찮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당연히 지금 완성이 아직 안 된 축구기 때문에 단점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빠르게 전환하다 보면 그만큼 체력 소모도 있을 테고, 거기서 나오는 이제 간격 문제도 존재를 하는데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단점인데 요거를 좀 보완하는 시간은 당연히 주어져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본적으로 상대가 아스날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감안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1점 차까지 좁혀놓은 건 글쎄 아스날 원정 갔을 때 2차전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가능성이 0%로 가는 건 아니다. 그래서 또 2월에 양팀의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그때 가봐야 알 것 같고요. 일단 제가 느꼈던 건 이번 경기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하자면 사실 마레스카 때는 요거보다는 약간 템포가 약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첼시가 그런 밈이 있었잖아요. 뭐 몰래 게임하는 팀. 그게 사실 컨퍼런스 리그라는 대회에 나가고 뭐 요런 부분도 있었지만 어떤 경기의 재미 같은 요소, 그런 부분들도 저는 살짝 부족했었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로세니어 볼은 그것보다는 저는 재밌을 수도 있겠다라는 희망이 좀 생깁니다. 당연히 재미가 있으면 유튜버한테는 그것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경기 또 양팀한테 되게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재밌게 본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